산소 이장 우리 손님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손님들이 요즘은 굉장히 무속인보다 더 무속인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윤달에 날짜를 미리 본인들이 다 잡아요. 윤달에 손 없는 날에 좋더라. 달력을 보시고 뭐 어떻게 보면 저희들이 또 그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이것저것 그분들이 공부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그분들이 더 터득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세요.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. 아, 2025년 을사년에 윤달이 이제 6월달을 알고 있어요. 제가요. 6월달이 깁니다. 그런데 아, 윤달에 이제 산수 이장을 해야 되겠다. 또 그런 분도 계시고, 우리가 요 때도 산소 때도 윤달에 또 때를 입히거든. 보면은 또 돌을 싸더라도 윤달에 한단 말이야. 뭐 예를 들어서 비석을 세워도 윤달에 한다고 날을 잡아서. 그러나 요즘에는 뭐 그런 걸 따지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내가 그냥 하고 싶을 때 뭐 그런 게 있어. 내가 무속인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엄마가 저를 믿기 시작한 것은 채 3개월밖에 안 됐어요. 그전엔 저하고 의논 하지를 않았어요. 뭐 우리 엄마 혼자 알아서 다 하셨어요. 내가 뭐 말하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끊었어요. 근데 저희 엄마가 큰일을 당하고 나서 제가 그 말이 다 하나하나 맞으니까 지금은 저희 엄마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. 생전 안 물어본 것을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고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. 이제는 믿더라고. 내 공수가 맞았으니까 믿겠지. 그런데 나는 요 산소는 진짜 아무리 윤달이라도, 윤달은 아무리 좋은 윤달이라도 산소 이장은 이장이야. 그 산소도 진짜 어쩔 수 없이 산소가 굉장히 안 좋고 나빴을 때는